안녕하세요. 이공삼 수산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물건은 홍어 되겠습니다. 목포 하면 홍어, 홍어 하면 목포죠. 자, 앞에 보이시는 홍어는 강숙성, 말 그대로 드시면 코가 뻥 뚫리는 강숙성 홍어입니다. 자, 빛깔로만 봐도 아주 숙성이 많이 된 듯한 빛깔이죠. 홍어 매니아들은 이 빛깔만 봐도 벌써 코에서 찡한 것을 느낀다고 하죠. 저희는 국내산 흑산도산만 취급을 합니다. 수입산은 절대 취급을 하지 않으니까요. 안심하고 믿고 드셔도 좋습니다. 지금 홍어 거먹이 끝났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홍어가 잡히기 시작할 철입니다. 자, 강숙성 필요하신 분 미리 선예약 주문하시면 강도 조절해서 숙성도에 따라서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항상 선예약 주문, 우측 상단 이공삼 수산 전화번호 있죠. 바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깔끔하게 부위별로 잘 포장해서 썰어서 고객 식탁에 보내드립니다. 자, 이거는 신선 싱싱홍어입니다. 말 그대로 홍어회 수준이죠. 자, 홍어하면 거부감 많이 느끼시는데 전혀 쏘는 맛 없습니다. 아니면 살짝만 쏘기만 하기 때문에 쫄깃한 식감을 제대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홍어 입문 초보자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홍어 되겠죠. 자, 강숙성만 드시다가 이 싱싱홍어 드시면 더 맛있다는 분들이 의외로 많, 많습니다. 그래서 꼭 한번 드셔보시길 강추드립니다. 자, 이공삼 수산에서 오늘은 홍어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대한민국 식탁이 건강하고 신선해지는 그날까지 저희 이공삼 수산은 쭉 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